정릉 아유, 저쪽 시끄러운 딱따구리 나왔어요.
정릉 입구. 어디 가려고 한다고?
칼바위 갑니다.
대장님, 이게 강령이야, 여령이야?
칼바위 지나서 밥 먹을 거야?
칼바위 일로 가라고.
오케이.
더워 더워. 엄청 더워요.
칼바위 가는 길이.
칼바위 가는 길.
칼바위 코앞에 있습니다.
뒤질 것 같았는데.
5km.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정릉으로 해서 칼바위 능선 타고 있습니다. 자, 칼바위 지금 900m 남겨놓고 있는데 한산하고 사람이 너무 없네요. 하늘도 너무 쾌청하고요. 어저께 축구 보시느라고 오늘 많이 안 나오신 것 같아요. 오늘 12인의 전사 칼바위 가고 있습니다.
전사 같은 사람.
됐어.
아, 잘못했어요.
아, 즐거워요. 즐거운 하루네요.
감사합니다.
패스. 더워서 패스.
난감하네요. 기대돼요. 나도 오세요.
나도.
서울, 서울.
나도.
서울, 서울, 서울.
아유, 오래간만에 서울에 왔습니다. 여러분들하고 같이 이게 따뜻한 날씨에 산행하기 참 좋은 날씨네요. 시원하고 날씨는 좋지만은 이게 많은 분들이 좀 이렇게 같이 오셔갖고서 상당히 반갑고 즐겁습니다. 자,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날씬해.
오늘 서울 산악회 계신 분들 집에 계시냐고 얼마나 답답하셨겠습니까? 공기 좋고 이렇게 신선한 북한산에 와가지고 힐링하면 좋은데 집에서 시체놀이 하시냐고 얼마나 고생들이 많으십니까? 다음 주에는 꼭 오셔서 이 좋은 공기 마시고 시체놀이 하지 마세요. 감사합니다.
하루 종일 괴롭히는 소문이 있어. 그건 오래된 친구 전화 때문에 그인 얘기했지. 니들 헤어졌대. 처음엔 놀랐어. 너 오랜만에 갑자기 무슨 소린지. 우린 가끔은 싸워도 그인 얘기했지. 어제 그를 봤어. 어떤 여자와. 넌 딱 걸렸어. 넌 다 끝났어. 똑똑한 척 너 해봤자야 굿바이. 넌 딱 걸렸어. 넌 다 끝났어. 뭘 변명해 너 따위야 오펀치. 오늘 너의 뒤를 조심조심 채 너와 내 친구들이 진을 치고서 너를 지켜봤지. 나는 설마 했어. 그때 그녀가 그래 거기까지 참 볼만했지만 그녀의 팔찌 반지도 나와 같은 걸. 둘이 한참을 떨어지지 않더라고. 결정적인 순간 넌 딱 걸렸어. 넌 다 끝났어. 똑똑한 척 너 해봤자야 굿바이. 넌 딱 걸렸어. 넌 다 끝났어. 뭘 변명해 너 따위야 오펀치. No two-faced woman, oh two-faced woman, oh no. No two-faced woman, oh two-faced woman, oh no.
이 순간이 꿈이었기를 바라겠지만 다시 그 얼굴을 보고 싶지 않은 걸.
넌 딱 걸렸어. 넌 다 끝났어. 뭘 변명해 너 따위야 한동안은 조용하더니 오늘 갑자기 문자가 나를 부르지. 너는 분명했어. 죽음을 먹이게 그건 사고야. 뭐라 중얼중얼 얘는 지긋지긋해. 네 머릿속 대체 뭐야. 내가 말했었지. 아직 모르겠니. 이제 끝인 걸. 넌 딱 걸렸어. 넌 다 끝났어. 똑똑한 척 너 해봤자야 굿바이. 넌 딱 걸렸어. 넌 다 끝났어. 뭘 변명해 너 따위야 오펀치. 넌 딱 걸렸어.
아니 저 땅을 넓히고.
아, 네. 알겠습니다.
기다려서.
그 안에 남동생이 집중했어.
오, 아, 이거 동영상인가 봐.
이거 대성문이야.
어우, 시원해. 오, 정말 시원하다.
아, 와.
우리는 맨날 이리 오고.
힘들어? 아니, 당연히 덥지.
사람이랑 물어보는.